네, 우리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솔트펜을 찾아왔는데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기독 동문으로서 어, 모여있는 이 솔트펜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솔트펜에 제가 이사장으로 있습니다. 박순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네, 솔트펜 아, 올해와 내년에 회장 일을 맡고 있는 정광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이사장님.
네.
저희가 원래는 숙명선교회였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저 사단법인체로 어, 이제 다시 재구성을 하게 되면서 그 당시에 초대 이사장이셨던 이상수 고모님께서 어, 이름을 숙명선교회라는 학교 이름이나 고유명사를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명칭을 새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오랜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어, 좋은 소금이 많이 나오는 염전과 같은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셔서 솔트펜이라고 이름을 다시 짓게 되었습니다.
와, 그럼 솔, 솔트펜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나요?
어, 현재 그 많은 그, 학, 그 회원들이 어, 한, 주로 하는 일은 이제 학교 숙명여자대학교 복음화를 위해서 어, 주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어, 학교 복음화에 많은 기도가 필요하죠.
네네.
그래서 어, 중보기도하고 또 장학생들 어, 장학금 어, 주고 그 다음에 어, 학교에 그 중요한 일들이 있으면 그때그때 기도를 저희가 중보로 어, 돕고 있습니다. 바나바처럼 정말 앞으로 그 인재들을 키우는데 저희가 작은 어, 도움이라도 되게 밑거름이 되도록 기도로 후원하고 또 소정의 장학금도 어, 지급하면서 위에서 기도를 하고 뒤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솔트펜 동문회 기도 제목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저희 교회도 같이 함께 솔트펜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 어려운 시대를 정말 우리는 이곳에서 그래도 쉽지만 교내에서 어려운 환경에서 학교를 운영하고 학생들 강의를 진행하고 돌본다는 게 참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리고 좀 안 보이는 곳에서 정말 이런 뭐 바닥 하나 쓰는 것도 우리가 깨끗이 살고 있지만 학교 내부에 이른 새벽부터 나오셔서 일하시는 어려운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그래서 그분들도 모두 끝까지 건강하신 가운데 이 고비를 잘 넘어가고 하나님께서 이때 또 많은 기도하시는 분들을 세워주셔서 더욱더 어, 숙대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더 번창하기를 어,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렇게 꼭 되기를 원하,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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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안녕하고 마무리할게요.
네, 안녕.
우리 다음에 만나요.